예, 안녕하세요. 마스터욱입니다. 제가 또 나인짐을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체육관에 가시면 한 십 분, 십오 분 투자를 해서 운동 전에 어떤 스트레칭을 해야 되고 이게 어디에 좋은지, 이것만 하면 너도 바로 농구할 수 있다. 스트레칭 편입니다. 사실 체육관 가면은 뭐 아시, 뭐 구배우님도 당연히 아시겠지만 우리가 뭘 해야 될지 몰라.
네.
네. 몸을 풀라 그러니까 몸을 풀긴 풀어. 막 이렇게.
그냥 막 보통 이러죠. 가서 끈 묶고 허리 두 번 돌리고.
예. <laughs> 아, 그죠, 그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부상이 너무 많아요. 동호인들이 체육관 대관 시간은 짧고, 그러니까 농구할 시간은 얼마 딱 주어져 있는데 그 안에 모든 걸 너무 많이 뛰고 싶으니까 스트레칭을 너무 소홀히 한단 말이죠.
네.
스트레칭을 소홀히 하면 안 되는 이유, 좀 간단히 설명해 주세요.
이렇게 웜업을 하는 거는 몸에 스위치를 켜는 거예요.
그쵸?
스위치를 켜는 거예요.
아, 예, 스위치.
나 이제 농구 할 거니까 내 몸한테 준비를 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우리가 모든 가전제품 스위치를 탁 키면 바로 부팅이 되지 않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부팅 시간이 걸리죠, 부팅 시간.
예, 부팅을 올리는 이제 시간이 들어요.
예.
예를 들면 커피포트에 물을 끓일 때도 바로 내가 버튼을 탁 누르고.
아, 예.
A few moments later.
아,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것만 보시면 예, 체육관에서 웜업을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까 순차적으로 따라하시고 부상 없는 농구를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수건을 두 장 준비했어요.
예. 예. 예.
이렇게 수건을 두 장 준비한 이유는 저희가 이제 마루바닥에 바로 무릎을 대면은 너무 아프니까 저희가 보통 농구하러 갈 때 수건 두 장 정도는 챙겨가잖아요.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수건 두 장을 챙겨갔다는 전제하에서 이제 시작을 해볼 겁니다.
예. 음, 예.
자, 우선 마스터님이 무릎 안쪽을 여기다 이렇게 대실 거예요.
예. 예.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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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요렇게, 요렇게 대실 거고, 자, 조금 더 이제 상대성 따라서 이제 유연성이 좀 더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수건의 거리를 멀리 잡아 놓으시고요.
네, 네. 예. 아, 좀 넓게. 예.
자, 마스터님 오른쪽 왼쪽 무릎 안쪽을 여기 한번 대보겠습니다.
어, 잠깐만. 이렇게 유연하지 않아. 나 좀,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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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할 수 있겠는데?
네.
어.
자, 요렇게 무릎 안쪽을 대신 상태에서, 자, 우리 발목 안쪽은 바닥으로 눌러 주십니다.
아. 예. 아. 내가 저번에 했던 거야. 내가 기억나. 내가 이거 나 요즘 많이 해, 이거.
네.
체육관에서.
자, 지금 요렇게 된 상태에서, 자, 팔을 방, 우리 나무 바닥으로 눌러 주시고, 자, 가슴을 세우고, 자, 힙을 뒤로 아래로 밀어줄 거예요.
예. 음. 아. 그러니까, 어,
자, 힙을 뒤로 아래로 밀어보세요. 가슴 세우고, 자, 뒤로 아래로.
어,
자, 요렇게 우리가 가볍게 왔다 갔다 하면 거리가 이제 조금 더 벌릴 수 있을 거예요. 조금 더 벌려볼까요?
예, 어, 예,
자, 수건을 제가 밀어놓고요. 자, 다시 한번 코로 들이마시고 이제 본격적으로 뒤로 아래로 힘을 내려봅니다.
어,
하나, 가슴 세우세요. 둘, 셋, 하, 아, 하, 하.
아, 하, 어, 이거, <laughs> 어,
그렇지. 풀고 한 번만 더. 자, 하나, 둘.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게 충분히 내가 거리가 벌어졌다 생각하시면 팔꿈치를 이제 바닥에 대실게요.
아, 예, 예, 음, 아, 어, 이렇게, 어, 이거 죽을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 어,
봐봐요. 자, 가, 네, 가슴을 세우시고, 자, 요렇게 되면 허벅지 안쪽이 지금 저희가 늘어나고 있어요.
음, 어, 음,
여기서 하나 더 이제 허벅지 바깥쪽을 열어줄 수 있게, 자, 발을 한번 들어봅니다. 요렇게.
아, <laughs> 예, 아, 아, 한쪽만, 한쪽만, 오케이, 어,
아이고, 아이고, 발 한쪽만, 한쪽만. 한쪽만 들어서 보세요. 요 발을 복숭아살을 보세요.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느낌 와요, 느낌 와요.
요렇게 느낌 오시죠? 네, 다시 반대. 자, 발을 들어서 보세요.
아, <laughs> 느낌, 아, 예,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발을 들어서 보세요. 둘. 자, 그러면은 저희가 요 동작을 이제 웜업을 할 때 왜 해야 되는지 한번 일어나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아, 음, 예, 어,
저희가 이제 저번 이 편에서 밴드로 이제 오리걸음으로 오리어까지 가는 거 했었잖아요.
음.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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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
어, 오려까지 큰일 날 뻔했어.
그쵸. 이제 그거에 대한 준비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저희 모든 농구에 대한 수비가 사이드 스텝으로 이루어지는데 이만큼 가동 범위가 확보가 안 돼 있으면 저희가 발을 길게 못 나가요.
음, 음, 그치, 그치.
그래서 여기서 충분하게 우리가 몸을 만들어주고 정말 박민수 선수처럼 잽싼 선수를 우리가 따라가고 싶은데 이거라도 하면 어떻게 뒷공문이라도 잡을 수 있는 거죠.
음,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조금 더 갈 수 있는, 조금 더 갈 수 있는.
옷깃이라도 내가 잡고 싶어가지고 민수가 바로 간다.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러면 이제 발이 길게 갈 수 있게.
그렇지, 그렇지.
예, 예.
딱, 딱 볼 수 있게, 딱 볼 수 있게. 아, 어, 근데 확실히 풀어진 것 같아요, 이거.
옷깃이라도 잡을 수 있게. 예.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동작은 이제 구십 도, 구십 도예요.
그렇지. 두 번째 동작. 예, 예, 예.
자, 구십 도, 구십 도는 말 그대로 우리 각도 구십 도, 구십 도로 만들어 주실 거고, 자, 우리 마스터님께서 먼저 앉아보실게요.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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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먼저 이렇게 앉아서 마스터님의 왼발을 구십 도로 이렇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그리고 다시 오른발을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구십 도.
이쪽으로?
예. 자, 이렇게 되셔야 돼요.
예.
요렇게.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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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마스터님의 발목이 구십 도, 그리고 네, 무릎이 구십 도, 그리고 요 발과 발이 구십 도.
네. 아, 이거 저번에 했던 거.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자, 뒤에 있는 무릎도 구십 도가 되고요.
음.
자, 요렇게 되면 벌써 요번에 얘는 이제 바깥쪽 체인을 다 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예.
자, 그리고 요렇게 발목을 누르시고 본인 오른손을 자, 요렇게 멀리 보내세요.
음. 아, 멀리. 네.
자, 너무 멀리 보내지 말고 여기서.
어, 오케이.
그리고 이제 가슴을 세우시고 턱을 당기고, 자, 요렇게 해서 가슴을 밀어주셔야 돼요.
어우. 아, 어, 음.
가슴을 밀어주시면, 네, 천천히.
아, 이, 이쪽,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네, 그러면 이제 허벅지 바깥쪽이 늘어납니다.
어, 예, 어.
자, 다시.
어. 지금 어, 잠깐만.
둘.
지금 어디가 아픈지 얘기할래. 어디가, 어디가 아프냐면, 어, 일로 와보세요, 선생님.
네.
일로 와보세요.
네, 네, 저 어디요? 저.
일로 와요.
예.
여기, 여기, 여기.
<laughs> 맞아요.
여기, 여기, 여기가 아프다고. 어.
바깥쪽이 이제 얘는, 예, 맞습니다.
지금 여기, 여기. 이쪽 다리, 여기가 아프다고, 여기가 아프다고.
바깥쪽. 자, 손을 저를 주시고, 자, 요렇게, 자, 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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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손을 주고, 자, 요렇게 되면은, 자, 이제 몸통도 같이 로테이션이 돌리니까 일 타 한 삼 피의 운동이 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어. 어, 어. 어.
가슴을 세우고 허벅지 바깥쪽 좋습니다. 요렇게 몸을 푸시면은, 네, 자, 이제 여기를 보세요.
아, 이렇게 밀어서 이쪽으로 약간. 어.
이렇게 되면은 몸에 이제 틀어지면서 흉추가 다 풀릴 거예요.
아, 아, 그치. 어.
몸통이 드드드드득 하면서 셋, 하.
어, 좋아, 좋아.
요거 지금 너무 좋죠. 한번 반대도 또 똑같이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뒤에 종아리랑 햄스트링이 많이 쓰여요.
그치, 그치.
네.
예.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스트레칭을 한번 같이 이제 제가 알려드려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먼저 이게 마루바닥이라고 생각하시고 이제 누워보세요.
예. 예. 아, 누워요. 일단 눕고.
네.
예.
자, 누운 상태에서 자, 턱을 당기세요.
예.
턱을 당기고 우리 마스터님의 뒤통수를 뒤통수 마루박에 붙이고, 자, 그리고 꼬리뼈, 뒤통수에서부터 꼬리뼈가 편하게 일자로 이 마루바닥에 다 닿는다고 생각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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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되시고 나면, 자, 먼저 왼발을 들어보세요.
예.
자, 왼발을 들어서, 자, 왼발의 발끝을 최대한 정강이 쪽으로 당기시고, 자, 이제 손으로 오금을 양쪽을 잡아보세요.
예. 예. 예.
자, 최대한 편하게 편하게 잡고 계세요.
아. 예.
자, 얘는 지금 근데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얘는 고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예.
사실 이것만 해도 힘들죠.
네, 그쵸.
여기서 포인트는 허벅지를 최대한 피우고 계셔야 돼요.
아.
얘를 스트레칭을 시키기 위해서 반대 왼다리를 들어볼 거예요. 천천히 배에 힘을 주고 들어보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까지만 올리시면 되고, 다시 내려보세요.
아, 오케이,
바닥에 닿지 말고 다시 올려보세요.
예.
후, 다시 내리고, 그러면은 여기서는 늘어나지만, 자, 다리를 올릴 때는 어떠시죠?
예.
괜찮죠? 또 여기선 괜찮죠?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 좋습니다.
어.
지금 저희가 이제 다리를 왼발을 올리고 내리고 따라서 늘어났다가 반대 우리가 잡고 있는 오른발이 늘어났다가 좀 편해졌다가 늘어났다가 편해졌다 하고 있어요.
어. 어. 예, 예.
자, 요 동작은 에이에스엘알이라고 쉽게 얘기하면 능동적으로 저희가 이 레그 레이즈를 하는 거예요.
어, 예. 예.
도와줘서. 이것만 해도 한번 일어나 보실까요?
어, 예. 어.
뒤에가 엄청 개운해져 있을 거예요.
어, 그러니까. 어.
네.
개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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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운해.
예.
어.
지금 별거 아닌 동작들이지만 저희가 운동하기 전에 지금 이런 동작들을 해주면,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농구 심하게 하면 종아리 파열도 많이 올 수 있고 햄스트링도 올라올 수 있는데 요 에이에스엘알 좀 해주시면은 많이 방지해 줄 수 있어요.
예. 예. 그쵸, 그쵸. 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이제 다양한 계속 운동 뭐 방법이나 그리고 좀 저희가 쉽게 할 수 있는 농구에 관련된 근육을 좀 키울 수 있는 운동들을 계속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항상 응원 해주시고 댓글로 궁금하신 거 남겨주시면 이 친구가 댓글을 다 봐요. 엄청나. 나처럼 댓글을 다 봐. <laughs> 댓글 다 봐서 나한테 알려주니까 내가 댓글 달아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또 우리는 되게 즉각적인 컨텐츠를 좋아하니까 우리 즉각적인 방송. 그래서 다음에 여러분들이 니즈가 많으면 그거 위주로 또 편성을 해서 여러분들이 운동하는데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어, 또 영상을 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더 나인짐에서 마스터기였고요.
네, 저는 이제 농구하는 배우 구배우 구본영이고요. 저희, 저희 더, 더 나인짐에 오셔서 농구에 특성화된 또 종목을 많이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고, 우리 마스터님 유튜브도 좋아요, 구독, 그리고 즐겨찾기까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